안녕하십니까. 청주에 있는 관절병원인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반월상 연골이 심하게 파열이 되어 있을 때 그걸 치료하는 방법으로서 반월상 연골을 이식해주는 수술법이 있거든요. 이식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죽은 사람으로부터 사체로부터 채취한 그 반월상 연골을 환자의 그 무릎에 이식해주는 그런 이식 수술이 되겠습니다.
원장님, 반월상연골 이식술 한 환자의 예를 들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마침 최근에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을 하고 2차로 확인한 수술을 한 분이 한 분 있거든요. 28세 된 남자 환자인데 이 환자는 몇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서 십자인대 재건술을 하고 외측 반월상 연골을 절제술을 한 환자였었는데 작년 그 가을에 저희 병원에서 외측 반월상 연골을 이식 수술을 하고 최근에 확인 수술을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MRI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쪽이 바깥쪽이거든요. 이게 안쪽이 되는데 안쪽에는 이렇게 검은 부분에 연골이 있지 않습니까? 반월상 연골이 있는데 바깥쪽에는 검은 연골이 없는 상태로 저희 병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 검은 부분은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을 한 그런 소견을 보이는 MRI 사진이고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술을 들어가서 내시경 수술을 한 사진인데 보시면은 바깥쪽에 연골이 하나도 없이 비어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아무래도 연골 손상이 돼서 연골이 없게 되면 위아래 뼈가 손상이 되거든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 이렇게 관절 연골이 좀 손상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그 연골 밑에 있는 뼈도 손상이 있지만 위에 있는 뼈 연골도 손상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 이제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을 그 당시에 했는데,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이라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사체로부터 이식할 부위에 맞는 사이즈를 미리 정해서 그걸 채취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식할 수 있게 성형을 하고 다듬어서 넣게 되는데, 이 위에 이렇게 하얀 부분, 요 부분이 무릎 안에 그 삽입을 할, 이식을 할 연골, 반월상 연골이 되는데, 연골만을 이식을 하는 건 아니고요. 연골을 이식하기 위해서는 그 연골을 잡아주고 있는 뼈도 같이 성형을 해서 다듬어서 연골을 이식을 하게 되거든요. 이것이 이식을 하기 전에 다듬어서 성형한 연골이 되겠습니다. 이 연골을 이식을 한 후에 그 동영상이 되겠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골을 이식을 한 후에는 이런 반월상 연골을 환자의 몸에 일단 봉합을 하게 되는데, 이 파란 실이 연골을 환자의 몸에 봉합한 그런 봉합 후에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쪽 바깥쪽으로도 연골 손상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확인한 바로는 연골 손상된 것도 다시 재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이것은 수술 후에 MRI 사진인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수술하기 전에 MRI 상에 보면은 안쪽에는 있었지만 바깥쪽에는 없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환자는 연골 이식한 후에 바깥쪽에 이렇게 연골이 잘 유지되고 관절 높이를 보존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수술 후 7개월 후에 저희가 확인하는 관절경 수술을 들어갈 수가 있었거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연골은 잘 재생이 되어 있고 이렇게 봉합한 실들이 보이고 위아래 그 뼈를 받쳐줄 수 있는 연골이 일정한 폭만큼 유지가 잘 되어 있고 재생이 돼서 잘 치유가 되어 있는 그런 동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상 반월상 연골 이식을 하고 일정 기간, 한 7개월이라면 사실 꽤 긴 기간이고 어느 정도 이제 치료의 효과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연골 이식의 그 결과가 아주 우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술한 제 입장에서도 봐도 좀 다행스럽고 보람도 느끼지만은 수술받은 환자도 이제 완전히 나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적극적으로 재활 치료를 하고 사회 직장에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자도 상당히 만족해하고 다행스러워하는 그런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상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었고요. 사실 청주 지역에서는 그동안 반월상 연골이 심하게 손상이 되어 있을 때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 대부분 서울 지역으로 가서 수술하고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었는데, 청주에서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을 할 수 있다는 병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반월상 연골이 필요하신 분이라면은 적극적으로 이식 수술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상의하시기를 저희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